예, 42번 문제 보겠습니다. 네, 여러분이 42번 문제를 통해서 여러분 고등학교 올라가면 이런 새로운 연산의 약속이 있어요. 문제에서 주어진 약속. 우리는 약속을 지키면 되지, 그대로. 그래 안 그래? 4시에 만나자면 그대로 4시에 만나면 되는 거잖아. 근데 이 약속을 지키면 돼. 오케이? 보겠습니다. 이제 고등학교 올라왔으니까 이 새로운 이걸 스타라고 할까요? A star B. 오케이? 읽을 때 이 약속 그대로 지키면 돼. A star B라는 약속은 A의 3배 해주고 B를 빼준다. 이렇게. 또는 이렇게 앞에 거 또는 뒤에 거 이렇게 고쳐요. 한국말로. 그래서 앞에 거 3배, 뒤에 거 빼준다. 앞에 거 3배, 뒤에 거 빼준다. 이렇게. 약속이야, 약속. 됐습니까? 그럼 해석합시다. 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y 플러스 1 스타. 이 스타 앞에, 이게 앞에 거네. 앞에 거. 앞에 거. 앞에 거. 그렇죠? 그 다음에 뒤에 거 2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5를 계산하라고 했지? 그래 안 그래? 그럼 이 스타라는 약속은 앞에 거 3배에 뒤에 걸 빼주는 거야. 그렇죠? 그래서 앞에 거 3배. 항이 2개 이상이면 가로를 쳐줘라. 항상 리듬감 있게. 빼기 뒤에 거, 그렇죠? 뒤에 거 항이 2개 이상이면 가로를 쳐줘라. 이렇게 되는 거지, 우리 친구들. 됐습니까? A star B라는 약속에 의해서 앞에 거 3배, 뒤에 거 빼준다. 앞에 거 3배, 뒤에 거 빼준다. 됐습니까? 그러면 가로부터 풀어야 한다고 했었지. 분배법칙. 3x의 제곱, 2, 3은 6, 마이너스 3y 플러스 3이지. 여기 조심하자. 가로 앞에 마이너스가 있지. 그럼 부호 반대로 플러스면 마이너스, 마이너스면 플러스, 마이너스면 플러스로 가로를 헤쳐 나온다. 가로 앞에 음수이면, 마이너스이면 부호 반대로 나온다는 거. 이젠 동류항끼리 덧셈 뺄셈. 오케이. x 2차 여기 쪽 친구들 3x의 제곱 됐습니까? 헷갈리니까 지우자. 그 다음에 x의 1차 6x 마이너스 2x 플러스 4x가 되겠네. 지우자 우리 친구들. 그 다음에 마이너스 3y 플러스 y니까 마이너스 2y. 지우자. 헷갈리니까 3 더하기 5니까 얼마예요? 8이 되겠죠. 답은 3x제곱 플러스 4x 마이너스 2y 플러스 8이야. 한 문자에서 내림차순 x에 대해서 2차, x에서 1차, x에서 상수항 빵차. 됐습니까? 답은 넘버 4. 됐죠 친구들? 항상 이 약속, 이제 고등학교 하이 스쿨 올라가면 문제마다 약속이 있어. 새롭게 정의된 약속. 그 약속을 그대로 지키세요, 우리 친구들. 됐습니까? 예.